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선고 이천이십삼 도 일만 천삼백구십오 판결은 디지털 성범죄 수사에서 압수수색의 객관적 관련성을 어디까지 인정할 수 있는지가 문제된 사건이다. 경찰은 토렌트 프로그램을 통해 불법 촬영물을 다운로드하여 소지 유포하였다는 혐의로 피고인의 주거지에서 하드디스크를 압수하였다. 영장에는 불법 촬영물 및 아동 성착취물 관련 전자정보를 압수 대상으로 기재하고 있었다. 경찰은 하드디스크를 포렌식 탐색하는 과정에서 불법 촬영물뿐 아니라 다수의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파일을 발견하였고 별도의 추가 영장을 발부받지 않은 채 이를 특정하여 압수하였다. 검사는 카메라 등 이용 촬영물 소지죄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로 기소하였다. 그러나 원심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부분은 영장 기재 혐의 사실과 객관적 관련성이 없다고 보아 위법 수집 증거로 배제하고 무죄를 선고하였다. 이에 대해 대법원은 원심을 파기환송하였다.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전자정보 압수수색에서 혐의 사실과의 객관적 관련성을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이다. 특히 영장에 기재된 범죄와 구성요건이 다른 범죄에 해당하는 전자파일이 동일 저장 매체에서 발견된 경우 이를 간접증거나 정황증거로 보아 관련성을 인정할 수 있는지, 그리고 단순한 동종 범행이라는 사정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는 어떻게 구별되는지가 문제되었다. 아울러 관련성 판단의 기준 시점이 영장 집행 당시인지 사후적으로 공소가 제기된 범죄 사실을 기준으로 확장할 수 있는지도 쟁점이 되었다. 대법원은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오 조에 해당 사건과 관계가 있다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란 영장에 기재된 혐의 사실과 객관적 인적 관련성이 인정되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직접 증거뿐 아니라 범행, 동기, 경위, 방법, 시간 등을 증명하기 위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경우에도 인정될 수 있다고 판시하였다. 특히 디지털 성범죄의 경우 스마트폰이나 하드디스크와 같은 전자정보 저장 매체의 이미지, 동영상 파일의 형태로 범죄 관련 정보가 저장되는 특성이 있고, 성적 기호나 경향성에 따라 일련의 범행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고려하면 동일 매체에 저장된 같은 유형의 전자정보는 혐의 사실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보았다. 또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와 카메라 등 이용 촬영물 소지죄는 모두 불법적 성적 영상물을 다운로드하여 저장하는 행위라는 점에서 유사한 특성을 가지며, 두 범죄 모두 계속범으로서 범행기간이 상당 부분 중첩되고 저장 매체와 방법이 동일하다는 점 등을 종합하여 관련성을 인정하였다. 나아가 관련성 판단은 영장 집행 당시 수사기관이 알거나 알 수 있었던 사정을 기준으로 하여야 한다고 설시하였다. 그 결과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파일 역시 적법하게 수집된 증거로 보아야 한다고 판단하였다.
이 판결은 디지털 성범죄의 특수성을 반영하여 압수수색의 객관적 관련성을 다소 확장적으로 인정한 점에서 의의가 있다. 피해자의 인격권을 중대하게 침해하는 성착취물의 특성상 신속한 압수와 유통, 차단의 필요성이 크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다. 그러나 헌법적 관점에서 보면 헌법 제십이 조의 영장주의와 제십칠 조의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보장이라는 원칙과 긴장 관계를 형성한다. 전자정보 저장 매체에는 방대한 사적 정보가 집적되어 있어 탐색 범위가 쉽게 확장될 위험이 있으며 성적 경향성이라는 비교적 추상적인 개념을 매개로 관련성을 인정하는 것은 영장에 의한 압수수색의 특정성 원칙을 약화시킬 우려가 있다. 구성요건과 보호법익이 다른 범죄 사이에 유사한 특성이 있다는 이유로 관련성을 인정하는 논리는 자칫 영장에 기재되지 않은 범죄에 대한 포괄적 탐색을 정당화하는 근거로 오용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형사법적으로도 관련성 판단에서 단순한 동종 범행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의 경계가 명확히 설정되지 않으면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의 통제력이 약화될 수 있다. 특히 디지털 포렌식 과정은 기술적으로 전면적 이미징을 수반하는 경우가 많아 실질적으로는 저장 매체 전체를 탐색한 후 그중 일부를 선별하는 구조를 가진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법원이 관련성의 범위를 넓게 해석할 경우 영장주의의 실질적 보장은 형해화될 위험이 있다. 결국 이 판결은 디지털 성범죄라는 새로운 범죄 유형에 대응하기 위해 관련성의 범위를 인정한 사례로 평가할 수 있으나 향후 하급심에서는 구체적 사안에서 영장 기재 범위, 탐색 방법, 파일 유형의 특정성, 범행기간의 중첩 여부 등을 엄격히 심사함으로써 기본권 보호와 수사 필요성 사이의 균형을 세밀하게 조정할 필요가 있다.